사이에서 살며시 기어나와 저 멀리까지 사방을 둘러본다.
Hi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강은 세상의 모든 것, 모든 모든 생명을 없애버리고 그래서 됐다 멈춰간다.
또 한 가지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여기 1층 제 스튜디오에도 어머니들이 들어오셔서 아이들 미술 지도도 하고 그러시거든요.
강은 사랑스런 모든 것을 털어버린다. 은빛 나뭇잎에서 눈빛을, 대성스런 고무지붕에서 등을
엄마들도 배우고 그런데 첫 마디가 그래요.
숲, 나무 위에 키 작은 관목들도
미술하면 굶어 죽어요? 근데 그 집 아이들이 벌써 미술하고 있어요.
강이 가까이 오고 있다.
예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미술대학 다니는 애들도 있고 그런 애들을 키우시면서도 계속 미술하면 굶어 죽냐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거예요.
오, 강의 것이란다. 거기까지 강이 모든 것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낮은 반대로 모든 것을 가져와주는 존재가 되었지요.
저한테 던지는 것 같지 않아요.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하고 있어요. 옛날에 조선시대 때 그림 그리던 사람 다 굶어 죽었나요?
21살에 작품 찾기를 시작한 그 후기 낭만주의와 함께 화려한 나치 인기 레피 슈트라우스.
잘 모르겠고요. 화원들도 나라에서 녹을 받았고 그림 작업을 해서 그들 꽤 먹고 살만했을걸요.
그가 헤르만 폰 벨렌의 시인같이 뛰어난 강입니다.
모르긴 해도. 그리고 지금도 예술계통 미술대학 간다 특히 남자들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죠. 그림 그리면 굶어 죽어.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짚고 넘어가야 돼요. 그림 그리면 굶어 죽는 게 아니고 굶어 죽는 마인드 가진 사람들이 굶어 죽는 거예요. 무슨 무슨 어디 어디 좋은 데를 나와도 굶어 죽는 마인드 가진 사람들은 굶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공부를 안 해도 학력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누가 대기업에 누구 총수가 서울대학 나와서 총수 되나요? 특별히 예를 들지 않아도 떠오르는 사람이 몇 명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큰 그릇이 되는 마인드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물론 살면서 노력도 했겠지만 다시 한번 말해요. 미술하면 굶어 죽는 게 아니고요. 굶어 죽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굶어 죽어요. 나라 꼴이 이렇게 돼서 지금은 뭘 해도 굶어 죽게끔 되어 있어요. 시스템 자체가. 그래서 외국으로 취업도 많이 나가고 젊은이들이 창업도 많이 하고 유튜브가 수익성이 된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 사이트에 별별 아이템이 다 있어요. 제일 뜨는 게 먹방, 그 다음에 뷰티, 동물 이런 거 있대지만 저는 이것도 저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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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요. 그냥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어디 가서 배운 적도 없고 매뉴얼 보고 카메라 좋은 거 하나 어떻게 어떻게 샀고 렌즈도 어떻게 어떻게 샀고 삼각대도 몰라서 사진작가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어떻게 샀어요. 이 어떻게 어떻게 기간이 한 1년이 걸렸네요. 근데 막상 시작을 하고 보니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유튜버 되기에 대한 포스팅도 나중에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몇 년 있으면 환갑이에요. 나이가 많아요. 또 이과 체질인 거는 맞아요. 어렸을 때 적성검사 이과가 나오긴 했어요. 그렇지만 책 몇 줄 보고 몇 페이지 보고 카메라 기종해서 이렇게 저렇게 뚝딱뚝딱 해보니까 카메라 이렇게 저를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아, 나도 이쪽이 되는구나. 너무 무섭고 마음의 짐이고 머리가 아플 지경까지 이 영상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앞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워야죠. 뭐. 매일매일 일신 우일신 배울 수 있어요. 절대로 미술하는 사람 굶어 죽어요? 라는 질문을 오늘부터 하지 마세요. 미술을 안 해서 굶어 죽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영상의 시대고 유튜브의 시대라면 미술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잘 찍죠. 선생님 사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스튜디오 오는 학생들 요새 인물 사진 찍어주거든요. 서비스로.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메리트가 많아요. 여러분 앞으로 많이 도와줄 거고요. 드릴 거고요. 말하다 자꾸 틀리는 건 뭐 당황해서라기보다 말주변이 없어서 그래요. 이런 거 다 이해해 주시고요. 이 사람이 차차차차 발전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리고 미술 얘기를 열심히 하고 싶어 하는구나. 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빈부는 은빛 강물에게서 은빛을, 대성당 지붕에서 금을, 이렇게 우리에게서 사랑스러운 모든 것을 빼앗아간다.
수업을 가야 돼서 오늘은 이만하고요. 또 만나요. Bye everyone. Bye bye everyone.
그러합니다.
ではまた.
어두워지면 모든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간다.
じゃあね. また会いましょう. 또 만나요.
그래서 나까지 가져가지 않을까 걱정하고 붙인 노래였습니다.